현대 소나타 2026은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세단입니다. 이 차량은 세련된 흰색 외관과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라인으로 현대 자동차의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전면 그릴은 대담하고 우아하며 현대 로고와 정교한 블랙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선형 디자인으로 차량의 전면부에 통합되어 미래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측면에서는 부드러운 곡선과 우아한 바디 라인이 돋보이며 근육질의 펜더와 고급스러운 휠이 차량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현대 소나타 2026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스타일과 기술, 편안함이 모두 결합된 럭셔리 세단입니다. 차량의 후면부는 full LED taillight로 연결되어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하며 트렁크 lid와 범퍼의 세밀한 디테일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화이트와 블랙이 조화를 이루는 고급 가죽 시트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를 직관적으로 통합하며 스티어링 휠과 센터 콘솔은 현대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환경 조명은 내부 라인을 따라 은은하게 빛나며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미래적이고 편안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현대 소나타 2026의 주행 성능 역시 뛰어납니다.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과 정밀하게 조율된 핸들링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엔진과 전기 시스템의 효율적인 설계는 높은 연료 효율성과 환경 친화적 성능을 동시에 달성합니다. 현대 소나타 2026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는 현대의 혁신적인 기술력, 디자인 감각, 그리고 프리미엄 경험이 결합된 미래형 세단입니다. 운전자는 이 차량을 통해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느끼고 동시에 최첨단 기술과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쇼룸의 밝은 조명 아래에서 보이는 흰색 외관은 차량의 우아함과 세련됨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모든 각도에서 감탄할 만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이 세단은 현대 소나타 브랜드의 명성을 한층 높이며 럭셔리와 혁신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현대 소나타 2026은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 경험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도로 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세단 중 하나입니다. 총평하자면 현대 소나타 2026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편안함이 결합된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이 차량은 스타일과 성능, 혁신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며 미래의 세단 시장을 선도할 차량임이 분명합니다. 현대 소나타 2026은 모든 세부 사항에서 우아함과 첨단 기술을 보여주며 운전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